그리고 아무리 인테리어를 오래 하셨고 기술이 뛰어나다고 입소문이 많이 나셔도 현장의 모든 공정을 마스터하실 수 있는 사장님은 없으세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읽어주는 남자 공사장입니다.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나랑 가장 잘 맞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전편 인테리어 바가지 안 쓰는 팁에서는 평수 백오십 평 이하를 기준으로 말씀드렸다면은 지금은 전반적으로 어떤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해야 나의 매장과 가장 궁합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실 때 그 인테리어 업체의 속성과 유형을 파악을 하셔야 나와 궁합이 잘 맞을지를 보실 수 있는데요. 독립형, 외주형, 감리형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유형도 모두 장점과 단점이 나눠져 있습니다. 어떤 현장에는 가장 장점이 부각되고 어떤 현장에서는 단점이 부각되고 이런 세세한 부분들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세 가지 유형의 분류는 어떤 책이나 어떤 이론서에도 안 나와 있는 저희 공사장만의 주관적인 분류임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독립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집 앞이나 아파트 앞에 나가보시면 인테리어 업체들이 하나씩 있어요. 그런 데가 대부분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미팅부터 시작해서 모든 공정이 끝날 때까지 그 사장님과 커뮤니케이션을 통하고 현장에서도 그 사장님이 직접 시공하는 것을 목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미팅부터 모든 공정까지 모두 소화하시는 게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거주지 근처나 매장 근처, 그런데 업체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하자라든지 이렇게 급박한 상황에서 대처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접근성이 용이하다는 거죠. 이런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의 경우에는 직접 현장에서 인건비를 충당하시기 때문에 업체의 이익보다 인건비를 주된 수입원으로 생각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유형의 인테리어 업체들보다 견적이 저렴한 편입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단점은 이런 분들은 정확한 데이터로 견적을 내질 않으세요. 대략적인 감각으로 인테리어 견적을 산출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마다 각각의 기준점 그리고 견적 산출의 근거가 다르기 때문에 가격의 편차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감을 토대로 업체와 계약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인테리어를 오래 하셨고 기술이 뛰어나다고 입소문이 많이 나셔도 현장의 모든 공정을 마스터하실 수 있는 사장님은 없으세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사장님들이 뭐 페인트가 어떻게 돌아가고 목공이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건 다 알고 계세요.
직접 하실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무조건 전체 공정을 다 숙달이 돼 있는 게 아니시다 보니까 주력 분야가 딱 하나가 있으실 거고, 그 나머지는 다른 기술자분들보다 속도가 굉장히 떨어지실 거예요. 그렇게 속도가 느려지고 직접 해서 인건비로 마진을 남기려고 하시니까 공기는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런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에는 동네의 장사가 주다 보니까 매번 쓰던 마감재만 쓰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이렇게 샘플북 항상 쓰던 거 그거 갖고 오셔갖고 요 중에 골라라, 저 중에 골라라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는데, 가령 내가 인터넷에서 요걸 봤는데 이거를 이쪽에 시공하고 싶다, 그분들은 그 마감재를 그대로 갖고 오셔갖고 활용한다기보다는 그거와 비슷한 마감재를 다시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샘플북 한에서. 그러면 이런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는 어떤 현장과 가장 궁합이 잘 맞을까요? 근데 자금적인 여유가 없으신 분들, 공기가 좀 늘어나도 상관없고 평수가 상대적으로 많이 작은 편이고 공정이 복잡하지 않은 그런 현장에 가장 궁합이 좋습니다. 두 번째, 외주형입니다. 외주형의 같은 경우에는 각 공정별로 백 퍼센트 외주를 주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런 외주형 인테리어 업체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각 공정별로 여러 거래처가 있다 보니까 기술력이 있는 다양한 업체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은 외주 업체에 맡기고 디자인과 시안에 집중함으로써 다양한 디자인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외주형 인테리어 업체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외주 업체별로 견적을 받아서 그래서 중간 마진이 포함이 되고 거기서 또 기업 마진을 붙여가지고 클라이언트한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장 높은 견적이 나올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그러면 이런 외주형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어디랑 가장 궁합이 좋을까요? 외주 업체를 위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많은 양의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업체에 가장 적합한 모델입니다. 세 번째, 감리형 인테리어 업체입니다. 이런 감리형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각 공정마다 팀을 꾸려가지고 가운데서 command 역할을 하는 인테리어 업체입니다. 이런 감리형 인테리어 업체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각 공정별로 인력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중간에 포함되는 불필요한 마진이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견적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공정을 하나하나 컨트롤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발생되는 변수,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고, 인력을 유동성 있게 활용하기 때문에 공기를 단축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외주형과 같이 다양한 디자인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감리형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외주형 인테리어 업체로 전환돼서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이론적인 지식을 가지고 감리를 볼 수 있는 감독관은 매우 드뭅니다. 감리를 보는 감독관이 각 현장마다 컨트롤을 해야 되다 보니까 세 개 이상의 현장을 한 감독관이 컨트롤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감리형 인테리어 업체와 가장 궁합이 좋은 클라이언트는 실질적으로 투입되는 인건비라든지 마감재를 꼼꼼히 따져보고 싶은 클라이언트, 합리적인 견적을 원하시는 클라이언트, 그리고 공사기간을 최대한 단축시키고 싶은 클라이언트한테 가장 궁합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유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사를 급하게 시작을 해야 되고 자금적 여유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독립형 인테리어 업체를, 자금적 여유가 많으시고 여러가지 디자인을 제공받길 원하시고 평수가 큰 매장에 같은 경우에는 외주형 인테리어 업체를, 평수가 크지 않으면서 합리적이고 투명한 견적서를 받고 싶으신 클라이언트들은 감리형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각 업체마다 색깔도 다르고 유형별로 나눠봤는데요. 지금 내가 인테리어를 앞두고 있다면 내 현장은 어디와 가장 잘 맞을까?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잘 분류를 해보시고 그런 업체를 잘 찾으셔가지고 완성도 높은 인테리어가 진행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